The spacecraft KAISTELLA begins its exploration for the moon mission.
잔잔한 바다를 바라보며 흙을 빚는 도예가 김효지입니다. 손끝에서 흙이 모양을 잡아갈 때마다 자연과 예술이 서로 이어지는 지점을 느낍니다. 그 경계에서 저는 늘 새로운 발견을 하는 작업을 추구합니다. 이번 작업은 조금 특별합니다. 달에서 온 흙을 활용해 달을 품은 항아리로 표현하면 어떨까? 라는 질문에서 시작해 실제 달 표면의 흙을 재현한 월면토를 사용했어요. 달의 화학적 성분과 질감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. 특히 월면토는 다루기 까다로운 재료예요. 온도와 배합 하나하나에 신경을 많이 써야 합니다. 하지만 그 과정을 지나 완성된 작품은 예측할 수 없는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. 달의 표면처럼 거친 질감은 이 항아리만이 가진 독특한 매력이에요. 셀 수 없이 많은 경우의 수를 뚫고 최종적으로 완성되는 달 항아리. 우주와 사뭇 비슷한 결을 갖지 않았나 싶습니다. 손끝에서 이 흙을 다룰 때마다 마치 우주의 일부분을 직접 빚어내는 느낌이 듭니다. 과학과 예술이 만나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이 과정은 도예 작업의 새로운 차원의 가능성을 열어주었다는 생각이 들어요. 흙은 저에게 제 자신을 만들어가는 도구이자 자연 그리고 우주와 이어주는 매개체 같습니다. 흙을 빚고 보고 만져보는 이 순간 우리는 우주의 일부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저는 그 신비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.
The moon mission of the spacecraft KAISTELLA has been successfully completed.